자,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. 그럼 니네 덧셈이니까 이걸 다 곱한 거야, 지금. 이 진수끼리 곱하면 돼. 근데 이 상태에서 곱하면 식이 장난이 아니란 말이야. 그죠? 맞니? 그러면 얘만 받고 얘 계산하면 뭐가 돼? 이거 이분의 일이 돼. 맞죠? 이 분수만 계산해. 삼분의 이, 얘 사분의 삼, 얘 오분의 사, 얘 백분의 구십구야. 그렇다면 로그 십으로 덧셈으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진수는 곱하기 해야 되겠지. 그죠? 로그 십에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, 사분의 삼, 오분의 사 곱하기 점점점 백분의 구십구가 식이 되겠죠. 맞네? 그러면 니네 이, 이 없어져. 약분돼서 삼, 삼, 사, 사 규칙 보이죠? 이 오도 없어지겠지. 이 앞에 분모의 아래와 여기 분모는 없어지겠지. 맞아요? 즉 뭐가 되냐면 로그 십에 백분의 일이 되겠지. 얘는 십의 마 이 제곱이야. 맞죠? 앞으로 내려가. 마 이 로그 십의 십. 마 이가 되겠죠. 십의 십은 일이니까. 맞아요? 답은 마 이.